둘?
내가 하나 ping 찍어놓음.
야, 그쪽에 trapdoor 까져있지?
어, 둘.
위쪽. 얘네 벽 가요.
있을걸?
조심.
야, ping 찍어줄게.
고마워, 저기 하나 잘랐어.
여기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 있다고?
야, ping 찍어놨음. 아래, 아래.
여기 A 포인트 A 폭탄.
야야야, 뭐야. <laughs> 우리 팀 왜 한 명 더 왔냐, 위로.
야, 기다려봐.
왜?
기다려봐.
퓨즈! 안돼! 아!
형, 잠깐 멈춰봐, 멈춰봐. 잠깐 멈춰봐.
왜?
기다려봐.
어, 씨.
야, 야, 자리 바꿔, 자리 바꿔, 자리 바꿔서 전화 꺼.
전화, 나 어차피 지금
로밍 다닐 때 필수야.
사각 계단에 몽타뉴?
아, 오케이.
저기 있나?
저쪽에 하나 있다고?
퓨즈한테 참교육당했어.
없는데? 안 찍힘. 아, 찍혔다. 뭐야, 어디 갔어? 아까 ping 찍힌데 그대로 있어, 그대로.
그대로 있다고?
아. A 하나?
들어왔어요?
네, 들어왔어요.
Holy shit. 아, 설치했네?
아.
나 내 shotgun을, 어,
아마 조피아인가? 그럴 거예요.
눈이 안 보여.
아, 여기, 여기.
채광상 개 안 보여.
야! 1kill 어디야?
알았어.
뭐야, 여기 어디야?
야, kill 하나! Kill 하나, 이거 놔줘! 부탁이야.
아, shotgun 안 써보니까 졸라 어려워, 씨.
야! 야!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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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에이스 했어! 야, 에이스다! 야, 1대1 했다! 야, 5kill 다 내가 했어!
이거 자결 없음, 자결? <laughs>
오, 깜짝이야.
이거 무슨 경우냐? 튀어. <laughs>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혼란을 틈타 인질구출 성공. <laughs> Nice.
글라즈랑 히바나 너무 무서운데, 이거? 야. 아, 망했다. Nice. Nice. 이거 계단으로 뛸까요? 아니면은 레펠 타고 들어갈까요?
달립시다. 의식의 흐름대로.
그렇다면은 저는 여기 뚫고 뛰겠습니다.
전 2층 가겠습니다. 바로.
갑시다. 갑시다. 제 집 2층 왔거든요?
팸 있어가지고 여기.
얍. 오, 위험했어. 오케이, 수류탄 하나 컷. Nice.
잡았어요, 잡았어요, 잡았어요.
Nice, nice. 얘들아, 빨리 들어와.
오, 러쉬 이걸? 와. <laughs> 러쉬.
순삭겜이다, 순삭겜, 진짜.
어딨어? 어딨어? 나한테 줘. 좋아, 가자. 이거 정면으로 말고 돌아서. 이거 될라나? 이거 잠깐만. 아무도 없을라나?
없는 것 같은데요?
오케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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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바로, 제발, 제발, 제발. 튀어! <laughs> 성공적.
이따가 섬광탄.
깨졌어 여기?
어, 뭐야.
여기서 나오는.
얘네 다 밖으로 뛰어다닌다. 나름 성공적인가, 이거? 아니, 이걸?
아, 이겼다.
<laughs> 나이스 러쉬. <laughs> 아, 성공적이었다.